Ask me how I do it, I just stick to the plan, stick to the plan. Ask me how I do it, I just stick to the plan.
안녕하세요, 슈피셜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조던1 하이 페이턴트 브레드입니다. 조던1 하이 페이턴트 브레드는 조던1 하이 브레드 오지 모델에 갑피 전체에 patent 소재를 적용해서 출시한 제품인데요. 덕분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화려하고 섹시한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가죽 소재로 되어 있는 브레드 미드와 비교해봐도 같은 컬러지만 상당히 다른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던1 하이 페이턴트 브레드는 성인용부터 toddler까지 패밀리 사이즈로 출시된 제품으로 저도 아이와 함께 착용하기 위해서 kids 사이즈도 함께 구입을 했습니다. 슬램덩크의 북산의 색으로도 유명한 브레드 컬러가 주는 컬러감과 patent 소재가 만나 조던1 하이 중 가장 화려한 모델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이제 조던1 하이 페이턴트 브레드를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부터 살펴볼 텐데요. 박스도 역시나 patent 제품이라 그런지 matte한 블랙 컬러의 박스와는 다르게 이렇게 glossy한 블랙 컬러의 박스로 되어 있고요. 제품의 품번은 오오공팔팔 다시 공육삼이고 정식 발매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현재 프리미엄이 조금 붙어서 사이즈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략 이십만 원 후반대 resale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조던1 하이 페이턴트 브레드의 디테일을 살펴볼 텐데요. 기본적인 실루엣이나 디테일은 조던1 하이 브레드 오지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갑피 전체가 이렇게 에나멜이라고도 하죠. patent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신발 전체가 가죽 소재로 되어 있고 toe box나 특정 부분만 patent 소재로 된 제품이 아닌 신발 전체가 patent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엄청 bling bling하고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벌써 참기름 브레드라는 별명이 붙어 있는데요. 동일한 하이 제품은 아니지만 같은 colorway를 갖고 있는 조던1 미드 브레드 밴드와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느낌이 상당히 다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을 살펴보면 이렇게 광택이 있는 레드 컬러의 메탈 소재 점프맨 메달이 동봉되어 있는데요. 조던 원에서 점프맨 메달이 들어있는 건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컬러가 상당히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 끈으로 끼워져 있는 블랙 컬러의 끈 외에도 레드 컬러의 여분끈도 함께 들어있어서 두 가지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외의 부분들은 조던1 하이 브레드 오지와 동일한데요.
조던원 하이 브레드는 사실 오지 모델의 근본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컬러나 디자인은 뭐 딱히 말할 부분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이쁜 제품입니다. 다만 patent 소재에 따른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은데요. bling bling해서 화려해 보이고 또 patent 소재이다 보니 오래 착용하다 보면 주름이나 스크래치에 상대적으로 조금은 민감할 수 있는 소재이다 보니 가죽 소재보다 상대적으로 취약한 건 사실입니다. 반면에 물티슈로 슥슥 닦아도 지워지는 소재적인 부분이나 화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 이 부분은 취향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 소재를 떠나서 국산의 색 브레드 컬러의 조던원 하이 제품이고 또 조던원 하이 브레드 오지에 비해 약 삼분의 일 가격에 구입할 수 있으니 가격적으로도 메리트 있는 제품인 것 같은데요. 한 족 정도 갖고 있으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이와 함께 착용하려고 이렇게 키즈 제품과 함께 구입을 했는데요. 커플로 착용하면 더 센스 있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조던원 하이 페이턴트 브레드의 실측을 확인해 볼 텐데요. 먼저 한 짝의 무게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해 보면 한 짝의 무게는 약 사백사십구 그램 정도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농구화 제품들은 보통 오백 그램 중후반대의 무게를 보여주는데 high top 농구화 제품 치고는 비교적 가벼운 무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던원 미드 제품의 무게도 한번 같이 측정을 해볼 텐데요. 측정해보면 약 사백삼십사 그램 정도 나오고요. 이 하이와 미드는 무게가 한 십오 그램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outsole의 총 길이를 측정해 볼 텐데요. 이백육십 사이즈 기준 이 outsole의 총 길이는 약 이십칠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발볼은 가장 넓은 곳 기준 약 십 점 삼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조던원 모델 같은 경우는 덩크와 거의 비슷한 실루엣을 갖고 있고 outsole부터 이 어퍼의 전체적인 실루엣도 공유하는 부분이 많아서 덩크와 사이즈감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toe box 부분의 높이도 상대적으로 좀 많이 낮은 편이라서 실측보다 발볼이 조금 더 좁게 느껴지니 사이즈 선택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굽높이를 측정해 볼 텐데요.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바닥에 평평한 종이를 대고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정해보면 약 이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조던1 하이는 high top 제품 치고는 굽 높이가 조금 많이 낮은 편이고 착화감도 사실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조던1 하이를 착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쿠션과 굽 높이가 조금 있는 오솔라이트 인솔로 교체해서 착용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조던1 하이나 미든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쿠션감도 좋고 굽 높이도 조금 있는 오솔라이트 인솔로 교체해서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착화감도 상당히 좋아지고 상대적으로 낮은 굽 높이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어서 조던1 하이를 즐겨 착용하시는 분들께는 인솔 교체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나이키나 아디다스 등 스포츠 브랜드 제품은 정 사이즈로 이백육십 사이즈를 착용하는 보통 발볼인데요. 이 조던1 하이와 덩크류 모두 이백육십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 조던1 하이는 발볼이 여유있게 나오는 제품이 아니라서 발볼이 보통인 분들은 정 사이즈나 좀 편하게 착용하실 분들은 반업을 추천을 드리고요. 발볼이 좀 있는 분들은 한 사이즈 up 하시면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착화감은 실측에서 보신 것처럼 굽 높이도 높지 않고 사실 조던1 하이가 패션화라 쿠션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라서 일반적인 그냥 단화 정도의 착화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인솔을 제거하고 오솔라이트 솔이나 쿠션이 좀 있는 인솔로 교체하시면 장시간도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으니 조던원을 자주 착용하시는 분들께는 인솔 교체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조던1 하이 페이턴트 브레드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조던1 하이와 브레드는 이미 검증이 된 제품과 colorway라 사실 더 얘기할 부분이 없을 것 같고 소재 부분만 취향에 따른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resell 가격을 주고 구입한다고 해도 이십만 원 후반대면 충분히 구입할 만한 가치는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커뮤니티를 보면 벌써 무광 커스텀 작업을 해서 오지의 느낌을 내는 분들도 계시던데 이렇게 다양하게 조던1 하이 브레드 오지의 느낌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 가성비 좋은 조던1 하이 제품을 구입 고민 중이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북산의 색 조던 브레드 컬러는 지금이 가장 저렴한 때라는 말이 있듯이 시간이 지나면 오를 수밖에 없는 제품이니 소장하실 분들께도 좋을 것 같고요. 실물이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라 전시용으로도 상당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조던1 하이 페이턴트 브레드의 실착 코디 영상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요. 디테일한 스니커즈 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y's it gotta be so complicated? Maybe this love thing's overrated. My feet in the sand, my face in my hands. I know it's my fault cause I never make plans. And now you're telling me you love me, but you don't even know me. I'm down to hang, but if you fall, do it slowly. Yeah, cause I've been thinking lately, if I take my time, try to get it right, I could see you in a different light. If I take my time, try to get it right, I could see you in a different light, girl. Maybe we're too intoxicated, trying to have sober conversation. I'm saying I'm fine, we both know I'm lying. With you in that dress, girl, there ain't no denying, yeah. But that's the point I'm trying to get to with every single issue and everything that you do, baby. I wanna make sure that girl, I take my time, try to get it right. I could see you in a different light. If I take my time, try to get it right, I could see you in a different light, girl. Cause baby, I just need a minute to get my thoughts all aligned, to let our love intertwine. Mm. So baby, could I get a minute to get my thoughts all aligned, so we can do this right? If I take my time, try to get it right, I could see you in a different light. If I take my time, try to get it right, I could see you in a different light, girl. If I take my time, try to get it right, I could see you, baby, in a different light. If I take my time, try to get it right, I could see you, baby, in a different light.